자기에게서 생산할 수 있을 것에 대해서 강한 신념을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를 능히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신뢰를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마서 4장 20절로 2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이 말씀은 마치 아브라함이 가진 믿음의 내공을 강조함으로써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것처럼 보입니다. 믿음의 자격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믿음은 그가 가진 신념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생긴 신뢰라고 말해야 할 것입니다. 창세기 15장에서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고 난 이후에 이스마엘로 인해서 아브라함의 가정은 큰 곤경을 겪습니다. 다시 말하면 더 이상 생산할 능력이 점점 사라질 때 젊은 하갈이라고 하는 첩을 취해가지고 자녀를 생산하자라고 사라와 더불어 합의를 합니다. 그리고 생산한 것이 바로 이스마엘이었고, 이 이스마엘과 하갈로 인해서 사라는 큰 고통을 겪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사람의 힘으로 이루어 드리려고 하는 그것이 죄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99세 때 그에게 나타나셔가지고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곤경을 겪고 나서 그의 믿음은 철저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을 알기 때문에 약속하신 바를 능히 이루실 줄을 신뢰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약속을 이룰 도구인 자신과 사라가 아무리 기준미달이라고 하여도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약속하신 그것을 능히 이루실 수 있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비록 이 늙은 몸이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를, 그 씨를 보내실 것이라고 믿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이런 믿음에 대한 응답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자기에게서 생산할 수 있을 것에 대해서 강한 신념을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를 능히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신뢰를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이 약속의 자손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것 같은 동일한 방식으로 훗날 구원 얻을 사람에게도 이 믿음이 주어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4절이 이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삭의 태어난 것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연관짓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하나님 자신에 대한 신뢰고 인격적인 관계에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써 용서를 통해서는 결코 가질 수 없었던 믿음의 담대함을 갖게 하셨습니다. 죄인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증하시고 친히 의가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구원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참된 구원은 처음에는 대충 믿었다가 점점 믿음의 질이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을 때부터 하나님께 대한 하나님으로부터 분명한 생명을 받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처음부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음으로써 믿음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신앙의 성장이나 단계를 무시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히려 생명의 본질에 대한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가, 갓난아이가 태어났을 때 손가락이 한두 개가 부족하다가 나중에 손가락이 생겨나고 눈과 코가 한 개씩만 있다가 콧구멍이 열리고 눈이 두 개가 되고 이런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무리 작아도 태어날 때 완전한 모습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마찬가지로 참된 복음을 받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경외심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열심을 품게 되게 마련인 것입니다. 허드슨 테일러도 사람들이 그에게 질문을 하길래 언제부터 이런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까? 라고 말할 때 그는 다르게 말하지 않고 촛불을 가리키면서 이 촛불이 언제부터 켜지게 환하게 빛나고 있었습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야 불을 켤 때부터지요 라고 대답합니다. 그때 허드슨 테일러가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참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실 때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